시작하게 됐다고 얘기하셨는데 그
네.
네.
계기가 있었는지 궁금합니다.
특별한 계기가 있었나요?
평소에 불장난을 좋아하는 우리 준영이가요.
네.
칠 년 전에 집에 불을 냈어요.
아이고.
그래가지고 불이 위쪽으로 막 번지잖아요.
네.
위쪽으로 번지고 옆집으로도 번지고 막 여러 집이 피해를 입으면서 제가 몇 집은 새로 지어주고 피해 보상을 하다 보니까 하루아침 몇 억의 빚을 지게 됐습니다.
네네.
진짜 영화에나 나올 법한 일이 저한테 생기니까 너무너무 진짜 막 먹먹하고 망연자실하게 그렇게 하루하루를 보내다가 남편하고 그 뒷산에 있는 공원에 예, 가게 됐거든요. 가게 됐는데 거기서 저 아래 시가지를 내다보는데 딱 한눈에 들어오는 간판이 보였어요. 칠공팔공 라이브라는 간판이 딱 보이면서 그걸 딱 보는 순간에 제가 아 맞다, 나도 한때 가수를 했, 했었던 가수였지라는 생각이 들면서 바로 그 라이브 하우스로 달려갔습니다. 달려가서 사장님한테 제가 한때 바다새라는 노래를 부른 가수인데요. 이런 이런 일로 꼭 지금 돈이 필요해서 노래를 해야 되겠습니다. 그렇게 말씀드렸더니 바로 오늘부터 일을 해라고 그렇게 하셔가지고 네, 그 당시에는 생계 때문에 그렇게 노래를 시작하게 됐었죠.
감사합니다.
네.
엄마가 노래하는 모습 보면 멋있어요?
멋있어요.
우와, 엄마 노래 잘해요?
어머 노래 잘해요.
잘해요. 노래하는 엄마가 가장 좋다는 우리 준영군을 위해서 또 우리 스타킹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예, 멋진 노래 한 곡 더 부탁드려도 될까요?
너무 반가워요. 예.
예, 준영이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이고요. 제가 가수가 될 수 있도록
네.
어.
해준 노래 바다새를 오늘 특별히 우리 준혁이를 위해서 또 열심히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와!
이야,
박수!
어두운 바닷가 홀로 나는 새야 새야 갈 곳을 잃었나 하얀 바다 새야 우, 힘없는 소리로 홀로 우는 새야 새야 배짝을 잃었나 하얀 바다 새야 후후후 모두가 가고 없는데 바다도 잠이 드는데 새는 왜 날개짓하며 저렇게 날아만 다닐까.
바다도
새야 해지고 어두운데 새야 어디로 떠나갈까. 새야 달마저 기우는데 새야 아빠 보이 하나. 우 새야 우 새야 우루루루루루루 우루루루루 새야.
아,
아,
와!
바다새!
원래 춤도 잘 추고 노래도 잘하는데
감사합니다. 예.
네.
준영이가 또 방송 출연 처음이니까 얼마나 긴장이 됐겠습니까?
떨려서 그랬지, 떨려서.
준영이 긴장했어?
긴장했어.
어, 그럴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어요.
예.
선배님, 이십 년 만에 바다새를, 야.
아! 아이고.
근데 노래는 많이 진짜 알려졌는데 저는 많이 몰라요.
응.
거의 몰라요.
아유, 아유, 아유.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어, 이거 호동 씨 많이 뛴다.
선배님 아시는 분 얼마나 많았는데요.
아, 해. 어, 예. 어, 놀랬어, 놀랬어, 준영이.
어.
예.
<laughs> 예.
준영이 놀랬어요.
근데 제가 선배님께서 오늘 아, 그 사연은 알겠지만 오늘 아들과 특별히 스타킹 무대에 나오신 또 이유가 있습니까?
예, 어, 제가 그 생계 때문에 무대에 서게 됐지만 그걸 계기로 해서 다시 가수로의 꿈을 음. 가지게 됐고요. 그리고 엄마가 이렇게 노래 열심히 하고, 예, 너를 위해서 그리고 가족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싶었고요.
아, 이제 뭐 좋은 일만 남았네요.
네.
나영 씨, 지금 행복해 보이죠?
예.
네, 지금은 너무 얼굴 행복해 보이시는데요.
음.
준영이가 또래 아이들이랑 많이 다르기 때문에 되게 저희가 알지 못하는 힘든 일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을 것 같아요.
네. 음.
제가 제일 걱정되는 것은 예. 언젠가는 이제 준영이가 홀로 서기를 해야 될 날이 올 거 아닙니까? 예, 가까운 미래가 될 수도 있고 그런 생각을 했을 때 항상 엄마를 찾는 우리 준영이가 갑자기 엄마가 없을 때 과연 어떻게 지낼 수 있을까 그런 것도 생각하고요.
언젠가는
예. 하여튼 제 소원은 준영이보다 딱 하루만 더 있다가 죽는 겁니다. 예.
이 자리에 그 힘든 시기를 함께 해온 우리 김혜정 씨의 남편이자 우리.